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특산품 먹는 상황이에요.
특산품이 어디 있어요?
오스트레일리아산 철광석 먹으려고요.
철광석이 어디 있는데요?
예?
철광석이 어디 있어요?
특산품이요?
네. 어떻게 생긴 게 철광석이에요?
여기에 이제 통 같은 게 스폰되는데 그거를 좌클릭하면 거기서 철광석이 나와요.
지금은 없죠?
참
철광석 먹으면 어떻게 돼요?
좋아져요.
공격력이 세져요? 세져요? 저희 누구예요?
아, 좀 뭔가 망한 느낌이 살짝 오는데요.
어, 어떤 느낌이에요?
제가 활을 챙겨왔어야 되는데 화살이 없어서 검을 챙겨왔는데요.
네.
저 사람도 화병이 아니어서요.
네.
혹시 저기 원거리 무기 날아와 원거리 무기 사용하면 우리는 끝이에요.
아, 원거리? 칼은 짧으니까요?
네.
상대방이 활을 쏘면 당할 수밖에 없겠네요. 대포 같은데요, 그거는? 어, 특산품이라고 써있네요.